황강호, 그 다음에 박민혁, 오혜빈, 박지민, 권수현 수업이고요. 네, 요거 체크 N제로 수업을 진행을 할 거고, 오늘은 페이지 백이십칠 일 차 함수의 활용을 들어갈 겁니다. 여기 문제는요, 함수의 식을 여러분들이 직접 만드셔서 네, x에다가 뭔가를 대입했을 때 나오는 y값을 찾는다든지 y가 어떤 숫자를 만족할 때에 네, x값을 찾는다든지 하는 문제가 될 거고, 일단 식을 만들기 위해서 보통 문제들에서 정보들이 다 주어져 있기는 한데 그것들을 저랑 같이 연습을 할 거고, 여기 있는 거는 거의 다 제가 다 식 세워 드릴 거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네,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여기 그 여러분들 숙제를 성의 없게 해서 보내면요, 샤론쌤이 하나하나 이거 다 지금 첨삭해서 보내주시는데 네, 되게 히, 기, 기운 빠지거든요. 이거 여러분들이 좀 최대한 열심히 했다는 흔적을 좀 남겨서 보내야 그 선생님들도 이거 첨삭하면서 되게 아, 기쁜 마음으로 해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여러분이 좀 이거 좀 성의껏 공부해서 네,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팔백삼십칠 번 들어갈게요. 현재 온도가 백 도씨인 물이 있는데요. 삼 분당 육 도씩 내려간대요. 그럼 x분 후 물의 온도를 이야기하래요. 자, x가 시간이고요. x분이 시간이고 그때 물의 온도, y는 온도예요. 온도. 자, 근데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정보는 뭐냐면은 삼 분당 몇 도씩 내려가냐면은 육 도씩 내려가, 마이너스 육 도가 돼. 그럼 얘를 일 분당으로 바꿔주셔야, 그래야 x분으로 만들기가 편합니다. 자, 그러면은 얘를 일 분당으로 만들려면 삼으로 나눈 거니까, 그럼 삼 분의 육 도 내려간다는 얘기는 일 분의 마이너스 이 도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x분이 지나면 얘한테도 x를 곱해서 마이너스 이 엑스 도가 내려갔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온도는 현재 물의 온도가 백 도씨였잖아. 그럼 x분 후 물의 온도는 이 엑스만큼이 내려갔다. 그때 온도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식을 이렇게 만들고 여러분이 구하셔야 하는 값은 물의 온도가 사십 도씨가 될 때는 x가 몇 분일 때일까? 그러면은 온도는 y니까 y가 온도고 x가 시간이에요. 온도가 사십 도가 될 때 시간 x를 구하는 겁니다. 온도 자리에다가 사십을 집어넣어서 x값을 계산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팔백삼십팔 번도 들어가 볼게요. 팔백삼십팔 번. 백 미터당 몇 도가 내려가냐면은 영 점 육 도씩 내려간대요. 그러면 엑스 미터가 높아지면 몇 도가 내려갔을까? 이렇게 식을 만들어주시면 되거든요. 자, 그럼 일 미터로 바꿀게요. 일 미터당 몇 도씨가 내려가냐? 얘가 백분의 일 됐으니까 여기서 백분의 일 하시면 돼요.
영 점 육에서 백분의 일을 하면 소수점을 두 개 땡기면 되거든요. 그래서 영 점 영영육 도씨가 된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지금 x배 된 거니까 여기도 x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영 점 영영육 엑스가 된다. 그러면 현재 기온이 얼마냐면요. 현재 기온이 이십오 도래요. 거기서 x미터가 올라가면 영 점 영영육 엑스가 네, 낮아지는 겁니다. 영 점 영영육 엑스, 그러니까 x미터 위치에서 요만큼이 낮아졌어. 그럼 그때 온도를 찾거든요. 그러면은 지면으로부터 이 킬로미터 높이일 때는 기온이 얼마냐? 이 킬로미터는 여기 x에다가 그 높이에다가 값을 집어넣어주면 되는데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으시면 안 되고요. 여기 x의 단위가 미터잖아요. 그래서 이 킬로미터를 미터로 이천 미터로 바꾼 다음에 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킬로미터를 이천 미터로 대입해서 그때 요 이천 미터일 때 높이 y 값을 구해주시면 돼요. y는 높이가 됩니다. 팔백삼십구 번 들어가는데요. 여기 이제 활용의 문제들이 뭐냐면은 계속 엑스와이가 누군지 지칭을 안 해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엑스와이 정하는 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자, 문제 읽어볼게요. 기온이 영 도씨인데 초속 삼백삼십일 미터래요. 그때의 속력이 오 도 올라갈 때마다 뭐뭐마다 어떻게 된다. 그러면은 오 도씨가 올라갈 때마다 초속이 삼 미터가 증가한다. 일 초당 삼 미터씩 속도가 증가한다. 그래서 온도를 X라고 놓고 그때 제가 소리의 속력을 Y라고 두려고 해요. 온도를 X로 두고 그 다음에 그때의 속력을 Y라고 두려고 합니다. 그럼 제가 여기 X가 일 도씨당으로 바꿔야 그래야 몇 X를 만들기가 편하거든요. 그래서 얘를 일 도씨당 얼만큼 올라가는지로 단위를 바꿔준다고 생각하세요. 그럼 얘를 오로 나눈 거니까 삼을 오로 나눠주면 돼. 그래서 오분의 삼이 됩니다. 오 도씨당 삼 미터, 초속 삼 미터의 속력이 증가한다는 얘기는 일 미터, 일 도씨당 오분의 삼 미터, 네, 일 초당 오분의 삼 미터의 속력이 증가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일에다가 x를 바로 곱하면 x가 나오잖아. 그럼 x도씨가 증가하면 오분의 삼 엑스가 증가하는 거야. 온도가요. 자, 그러면 현재 영 도씨였어. 온도 지금 구하는 식이에요. Y 온도는 현재 영 도씨였어. 거기다가 영 도씨일 때 아니죠. 영 도씨일 때 속력이 삼백삼십일이었어. 근데 거기다가 X도가 올라가면 오분의 삼 엑스가 추가가 되는 거예요. 온도가 더 높아지, 온도가 높아질수록 속력이 점점 빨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초속 사백, 삼백사십삼일 때의 기온은 했으니까 이게 속력이거든요. 그럼 속력이 삼백사십삼일 때 그때 X값이 얼마인지 방정식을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팔백사십 번에 보시면 아무것도 달지 않았을 때, 그때 추의 무게가 없을 때 그냥 이 용수철의 길이는 오십 밀리미터였어. 오십 밀리미터면 오 센티미터짜리인 거야. 어쨌든 얘한테 십 그램짜리를 달 때마다 이 밀리미터씩 길이가 늘어나고 있다. 다시요. 십 그램당 이 밀리미터씩 늘어나고 있어. 그러면 일 그램짜리를 달았을 때 얼만큼 늘어나는지 일 그램 단위로 바꾸셔야 돼요. 얘가 십분의 일 됐으니까 얘도 십분의 일 해줘. 십분의 이가 됐어. 십분의 이는 약분하면 오분의 일 밀리미터씩 늘어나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x그램이 늘어났다. 그럼 일에서 x 곱한 거니까 오분의 일에서 x를 곱해주면 오분의 일 x 밀리만큼 늘어나는구나. 자, 그러면 이제 식을 만들어주면 용수철의 길이는 아무것도 달려있지 않을 때가 오십이었고 거기서 이 x그램당 오분의 일 엑스씩 길이가 증가해. 그래서 증가하는 길이를 더해주시면 돼요. 그럼 식이 이렇게 되고, 자, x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은 추의 무게였어요. 여기 지금 앞쪽에 쓰는 게 추의 무게, 그리고 늘어난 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y는 용수철의 길이. 그러면 용수철 길이가 칠십칠 밀리미터가 될 때는 x에다가 몇 그램짜리를 달았을 때야 해서 x값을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방정식으로 풀어주시면 돼요. 자, 팔백사십일 번 들어갑니다. 자, 길이가 십육 센티미터인 애가 있는데 양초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점점 점점 짧아져. 자, 얘는 십육 센티미터에서 짧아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오 분마다 얼만큼씩 짧아지냐면 이 센티미터씩 짧아져. 그러면 일 분에 얼만큼 짧아지는지 얘를 오분의 일 해주면 얘도 오분의 일에서 오분의 이 센티미터씩 짧아진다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x분이 지나면 얼만큼이 짧아져 있냐면 오분의 이 x만큼 짧아져 있어. 그러면 y는 x분만큼 양초를 태웠을 때 남은 길이라고 생각하시면 처음에 있었던 십육 센티미터, 네, 처음에 양초 길이를 써주시고 거기서 x분이 지나서 오분의 이 x만큼 줄어든 길이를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두 다 타는데, 즉 모두 다 탄다는 거는 남는 길이가 영이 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y한테 영을 집어넣고 요 방정식을 풀어주시면 이게 다 타는 데까지, 그러니까 남는 길이가 영이 될 때까지에 걸리는 시간 x가 나오게 됩니다. 팔백사십이 번에요. 현재 높이가 일 점 오야. 그러면은 이 나무의 높이는 현재 일 점 오 미터에다가 늘어난 길이, 늘어난 그 나무의 키를 더해주시면 되는데요. 일 년에 몇 센치 자라냐면 십 센티미터 자라. 어? 얘는 그냥 일 년으로 나와 있네. 그러면 여기서 얘가 x년이 지났을 때 몇 센치가 총 늘어나 있는지를 쓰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십에다가 또 x를 똑같이 곱해주면 십 엑스 센티미터만큼 늘어난 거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그냥 십 엑스를 쓰시면 단위가 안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여기다가 둘 중에 하나를 통일을 하실 건데 나무의 높이를 미터로 할 건지 센티미터로 할 건지를 통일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얘가 지금 일 점 오 미터로 했으니까 얘 것도 미터로 바꿔서 써주면 처음에 십 센티미터가 아니라 얘를 십분의 일 미터로 바꾼 다음에 여기도 십분의 일 엑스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여기 일 년당 십 센티미터가 자란다는 거는 십분의 일 미터씩 자라는 거거든. 그래서 얘를 미터로 바꿔야지 여기다가 십분의 일을 집어넣어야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무의 높이가 사 미터가 될 때 y가 사일 때 걸리는 시간 몇 년인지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y에다가 사를 대입했을 때 걸리는 시간 x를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요. 현재 일 점 오 미터야. 여기가 미터로 들어갔으니까 늘어난 길이도 미터로 써야 되는데 일 년당 십 센티미터가 늘어난다고 센티미터로 나와서 일 년당 십분의 일 미터 늘어난다고 얘를 미터로 바꾼 거야. 그럼 얘는 x년이 지나면 여기다 똑같이 x를 곱해서 십분의 일 엑스 미터만큼 늘어났다고 쓸 수가 있어. 그래서 일 점 오에다가 십분의 일 엑스 미터만큼 늘어났다. 늘어난 길이를 더해주시면 이게 x년 후에 늘어나 있는 최종 이 나무의 높이가 나옵니다. 그럼 이 최종 나무의 높이가 사 미터가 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 x는 몇 년이니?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 팔백사십삼 번 유형이 조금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일 리터로 십오 킬로미터를 달린다 해가지고 보통 일 리터로 십오 킬로미터 달린다 이렇게 쓰거든요. 근데 이거 잠깐 놔둬보세요. 제가 육십 리터가 남아있는데 그럼 남아있는 휘발유 양을 물어보거든요. 그러니까 얼만큼 갔을 때 남아있는 휘발유의 양을 물어봤어. 그럼 휘발유 양을 y로 두셔야 돼요. 남은 휘발유 양. 그럼 남은 휘발유는 내가 처음에 육십 리터가 있는데 그럼 거기서 사용한 양을 빼주시면 돼요. 사용한 휘발유 양. 그래서 휘발유 양이 y거든요. 그러니까 요 리터가 y 오른쪽으로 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x가 이만큼 갔을 때 얼만큼 갔어? 이렇게 해서 x가 왼쪽, y가 오른쪽이었거든요. 그래서 리터는 휘발유 양이기 때문에 y가 돼야 돼서 오른쪽에 오면 돼요. 그러니까 십오 킬로미터를 가는데 일 리터가 들어, 이렇게 표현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일 킬로미터 가는데 얼만큼의 휘발유가 드니? 십오분의 일 리터가 들어. 그러면 x 킬로미터를 가는데 드는 휘발유의 양은 십오분의 일 엑스야. 그럼 거기서 제가 이 전체 휘발유 양에서 방금 사용한 휘발유 양 십오 분의 일 엑스를 빼주시면 그게 남는 휘발유의 양 Y가 된다는 겁니다. 그럼 백육십오 킬로미터를 달렸을 때 했으니까 달린 거리 X에다가 백육십오를 집어넣어 주시면 여러분들이 남은 휘발유의 양을 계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팔백사십사 번도 가시면요. 백오십이 들어있는 거에서 물이 흘러나갔어요. 그리고 남는 물의 양을 찾아요. 팔백사십사 번에 남는 물의 양을 찾습니다. Y가 남는 물의 양이야. 근데 처음에 얼마큼 들어있었냐면 백오십이 들어있었어. 그럼 흘려버린 양을 빼주시면 되겠죠. 근데 얘가 이 분에 몇 리터가 빠져나가냐면은 육 리터가 빠져나가. 그러면 일 분당 삼 리터가 빠져나가는 거고 X분이 지나면 삼 엑스가 빠져나간 거야. 그래서 백오십에서 얘가 X분이 지났을 때 삼 엑스 리터만큼이 빠진 거다. 그리고 남는 물의 양을 이렇게 백오십 빼기 삼 엑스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식으로 나타내는 거니까 여기는 식까지만 여러분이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팔백사십오 번에 보시면요. 이게 단위가 조금 다른데 무슨 얘기냐면 십 리터의 석유가 들어있어서 거기서 십 분당 영 점 오 리터씩 연소를 해. 그럼 두 시간 후에 남은 석유의 양이거든요. 그럼 남은 석유의 양이 Y가 돼요. 그럼 원래 들어있던 십 리터에서 사용한 양을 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럼 X는 누가 되냐면은 시간이거든요. 지난 시간. 그럼 시간을 그 여기다가 우리가 두 시간 후에 남는 석유의 양이니까 X에다가 이를 집어넣을 거예요. 그러면 그 X는 뭐냐면 두 시간이니까 시간당으로 바꾸셔야 되거든요. 얘가 십 분당 영 점 오 리터를 여러분들 이거 연소한대요. 근데 이거를 십으로 나누시면 안 돼요. 그럼 일 분당 소모되는 휘발유의 양이 나와요. 제가 구하고 싶은 건 얘가 한 시간에 얼만큼 소모되는지가 필요해요. 일 분당이 아니라 여기서 지금 집어넣어야 될 애가 두 시간이니까 한 시간당 소모되는 이 휘발유의 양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십 분에서 한 시간이 되려면 여섯 배가 되는 거니까 얘한테 여섯 배를 하시면 삼 리터를 소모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X 시간이 지나면 얘는 삼 엑스만큼 소모한 거야. 원래 십 리터 있었고 거기서 X 시간이 흘러서 삼 엑스만큼을 소모했어. 자, 그러면 두 시간이 지났을 때 남아있는 Y값, 그때 남아있는 휘발유 양은 얼마야? 해서 Y값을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싫어하는 거속시가 네, 활용 문제에도 나옵니다. 팔백사십육 번 들어갈게요.
자, 거속시 여러분들 일단 요거 쓰고 시작할게요. 거리, 속력, 시간, 거속시 쓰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림으로 나타내면요. A부터 B까지의 거리가 이백팔십삼 킬로미터인데 제가 A에서 B를 향해서 갈 거예요. 근데 이거를 내가 시속 백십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가고 그걸 X시간 동안 갔다? 그러면 그때 남은 거리를 Y라고 표현하려고 해. 그럼 남은 거리는 여러분들 어떻게 구하시면 되냐? 전체 거리에서 이백팔십삼 킬로미터에서 간 거리만큼 빼주시면 그게 남은 거리가 되겠죠. 자, 그러면 간 거리는 어떻게 되냐? 거리는 속력이랑 시간이랑 곱해요. 그럼 백십 킬로미터, 시간당 백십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X시간 동안 달린 거니까 백십 엑스만큼 간 거리입니다. 거리는 속력과 시간을 곱해서 나타냈어요. 자, 그러면 이백팔십삼에서 간 거리를 빼주면 그게 남은 거리다라고 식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팔백사십칠 번 보시는데요. 그 여러분들이 제가 그 문제를 그냥 어쨌든 저는 영상을 편집하다 보니까 바로바로 풀이가 들어가는데 여러분 문제도 안 읽고 그냥 풀이만 보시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잠깐 멈췄다가 문제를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제 강의를 보셔야지 이게 이해가 돼요. 자, 문제를 먼저 볼게요. 이게 백이십 미터짜리 높이에서 거기서 엘베가 위에서 내려올 거야. 그래서 X초 후에는 얘가 몇 미터 높이에 있는지를 구할 거거든. 그러면 여기를 구하는 거니까 백이십 미터에서 얘가 X초만큼 내려온 길이를 빼주면 지면으로부터 얘가 몇 미터 높이에 있는지 높이가 나와. 그래서 지면으로부터 몇 미터에 있는지 그 높이는 백이십에서 내려온 만큼을 빼주시면 돼요. 근데 얘가 초속 사 미터란 얘기는 일 초에 사 미터를 내려온다는 얘기거든. 그러면 X초가 지나면 몇 미터가 내려왔냐면 사 엑스가 내려와 있는 거야. 그래서 백이십에서 사 엑스 내려온 만큼을 빼주시면 그게 지면으로부터 여기가 어디에 있는지 백이십에서 사 엑스를 빼주시면 여기가 지면으로부터 몇 미터인지가 나오게 됩니다. 요렇게 식이 돼요. 그러면 세 번째 줄, 지상으로부터 사십 미터 높이에 있을 때 이 높이가 사십 미터가 위치에 있으려면 X가 몇 초 동안 내려와야 돼? 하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Y에다가 사십을 집어넣고 방정식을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팔백사십팔 번 갈게요. 얘도 문제를 읽고선 보셔야 돼요, 여러분. 준모랑 예진이가 칠백이십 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온대요. 여기 준모, 여기 예진이, 여기 칠백이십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자, 준모는 분속 이십오 미터로 가요.
여기 준모 이렇게 가요. 그 다음에 예진이는 분속 이십 미터를 가요. 일 분당 이십 미터 요 방향으로 갑니다. 그래서 두 사람의 거리를 y라고 한대요. 두 사람이 그럼 요만큼 이동했고 요만큼 이동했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두 사람의 거리잖아. 그 거리를 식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그럼 두 사람의 거리는 칠백이십 미터에서 준모가 간 거리랑 예진이가 간 거리를 빼주면 남는 거리가 두 사람 간의 거리야. 그러면 얘네가 지금 몇 분 후냐면은 몇 분 후냐면 x분 후거든요. 준모가 간 거리는 여러분들 거속시표 다시 그려요. 속력과 시간을 곱하시면 돼요. x분 동안 준모는 이십오 미터 per 분으로 가기 때문에 이십오 엑스만큼 준모가 간 거리, 그 다음에 예진이가 간 거리는 이십 엑스만큼 간 거야. 칠백이십에서 이십오 엑스랑 이십 엑스랑 빼주면 두 사람이 남는 거리, 두 사람 간의 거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식을 한 번 더 정리해 주시면 칠백이십 마이너스 사십오 엑스가 두 사람 간의 거리가 되고, 그럼 만나게 되는 거니까 두 사람의 거리가 빵이 될 때까지, 두 사람이 딱 만났어. 두 사람의 거리가 영이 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 x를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팔백사십구 번에 도형 문제들이 나오는데요. 도형 문제는 그냥 넓이식으로 만들어주면 되니까 제 판단으로는, 그냥 제 생각으로는 앞에 있는 문제 유형들보다는 좀 쉬운 것 같아요. 그냥 여기서 지금 뭘 구하는 거냐면은 이 사각형 넓이 y를 구하는 거거든요. 근데 점 P가요, B에서 C를 향해서 엑스 센티미터만큼 갔을 때 그때 이 사각형의 넓이 y를 구하래요. 그럼 사각형의 넓이는 얘 넓이에요. 사각형의 넓이의 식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 사각형 모양이 사다리꼴이기 때문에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 아랫변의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은 전체 여기 직사각형의 길이 십 센티미터에서 x를 뺀 십 마이너스 x가 돼요. 그래서 윗변 더하기 아랫변 십 플러스 십 마이너스 x, 이게 윗변 더하기 아랫변 더하고 곱하기 높이 팔, 그리고 사다리꼴의 넓이 이분의 일까지 해주시면 이게 사각형의 넓이의 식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식 정리해 주시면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죠. 분배하고 그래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히려 팔백오십 번이 조금 더 생각하셔야 돼요. 얘는 그냥 단순하게 엑스 센티미터가 이동했다라는 내용인데 얘는 점점 움직이고 있는 점 P야. 일 초당 지금 B에서 C 방향으로요. 일 초당 일 센티미터씩 움직인대요, 얘가. 그러면 일 초에 일 센티미터가 움직이면 X초가 지나면 엑스 센티미터가 움직여져 있어. 여기가 X초 지난 후 길이가 돼요. 엑스 센티미터만큼 움직여져 있어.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가 칠십이가 될 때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십팔 곱하기 x 곱하기 이분의 일인데 이 삼각형의 넓이가 칠십이가 될 때, y가 칠십이 될 때까지 걸리는 x값을 여러분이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팔백오십일 번 들어갈게요. 팔백오십일 번 문제입니다. 점 P가요, B에서 C 방향으로 가요. 이렇게. 근데 얘가 매초 이 센티미터 움직여요. 매초는 일 초당 이 센티미터를 움직인다는 얘기야. 그러면 X초가 지나면 얘는 이엑스만큼 움직여 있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X초 후에 이엑스만큼 움직여 있다면 얘 넓이랑 얘 넓이의 합을 식으로 나타내래. 그럼 얘 넓이의 합은 왼쪽 거 넓이는 이엑스 곱하기 육 곱하기 이분의 하시면 돼요. 문제 없는데 얘 넓이에서 여기 밑변을 뭐라고 표시해 주시면 되냐면 이십오에서 이엑스만큼 뺀 거다. 이렇게 표현해 주시고 나서 밑변 이십오 빼기 이엑스 곱하기 높이 사 곱하기 이분의 일이다. 그래서 두 개의 삼각형의 넓이의 합이 y가 된다 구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 넓이의 합이 육십이 될 때 그때 x값은 얼마야? 하고 방정식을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계산은 여러분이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팔백오십이 번부터 팔백오십사까지는 그래프로 나와 있는 일차함수의 활용인데 여러분 그래프 나오면요 오히려 개꿀이에요. 앞에서 도형 문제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휘발유 뭐 얼마 넣었는데 몇 킬로 간다 뭐 이런 문제 나오면 누굴 X로 놔야 되는지 Y로 놔야 되는지 헷갈리잖아요. 근데 그래프는 여러분들이 배운 거대로 점 좌표를 찍어가지고 기울기 구하고 Y절편 집어넣어주면 끝나. 그러면 팔백오십이 번에 얘는 팔 콤마 영이야. 그 다음에 얘는 영 콤마 사십이야. Y절편이니까 두 개로 기울기 구해. 기울기는 X 증가량 팔에서 영 뺀 거 분의 Y 증가량 영에서 사십 뺀 거. 그럼 팔분의 마이너스 사십이니까 기울기 마이너스 오 되거든. 그러면 이 일차 함수의 식, 이 그래프의 식을 만들어 보면 마이너스 오엑스 기울기 자리에다 마이너스 오 집어넣고 Y절편이 사십인 그래프야. 이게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인 양초에다가 X시간 동안 불을 붙여가지고 X시간 후 남은 길이에 대한 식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십오가 되는 거 Y, Y가 센티미터죠. 자, 길이가 이십오 미터가 남을 때, 이십오 센티미터가 남을 때 걸리는 시간 X는 몇 분인가요? 하고 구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팔백오십삼 번도요, 여러분들. 그래프로 나왔으니까 좌표로 찍으세요. 영 콤마 삼십입니다. 그 다음 얘는 십 콤마 이백십입니다. 해주시면 두 개를 우리가 기울기를 구할 수가 있어요. 기울기는 십 빼기 영분의 이백십이 빼기 삼십이.
그럼 기울기가 분모 십분의 분자 이게 십팔 이렇게 된다. 그래서 얘가 오분의 구가 된다. 이렇게 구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y는 오분의 구엑스 기울기 자리에 얘 집어넣으면 되고 y절편 삼십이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럼 이게 팔백오십삼 번 문제에서 일 번 보기에, 어, 일 번 문제의 식이 되는 거고, 그러면 화씨 온도, 여기 y가, y축이 화씨 온도거든요. 칠십칠 도일 때, 여기가 칠십칠일 때, 그럼 그때 x는 섭씨 온도가 몇 도일 때야 해서 x를 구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팔백오십사 번 마지막 할게요. 자, 얘도 엑스 일 후에 남아있는 방향제 용량이야. 그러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방향제 용량이 떨어지겠지. 자, 얘도 좌표로 바꿔서 백사십 콤마 영, 영 콤마 삼십오 바꾸신 다음에 기울기 쳤습니다. X 증가량 백사십 빼기 영분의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 영 빼기 삼십오 해주시면 백사십 분의 마이너스 삼십오가 되거든요. 어, 얘를 약분을 할게요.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돼요. 그럼 기울기가 얼마 되냐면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엑스가 되고, 그 다음 y절편 삼십오니까 플러스 삼십오 박아주시면 이게 식이 완성이 되죠? 그러면 남아있는 방향제 양이 y야. 그때 남아있는 방향제 양이 y야. 얘가 이십 밀리미터가 될 때 그때 걸리는 시간, 그때 걸리는 날짜, x가 며칠째이냐 해서 x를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 오늘의 인증 코드는요. 인증 코드 뉴이스트 다니길 참 잘했다. 요거 샤론쌤한테 보내주시면 되고, 그럼 오늘 숙제는 여러분들 제가 여기 지금 오늘까지 푸셔야 되는 게 백이십구 페이지까지가 완벽하게 메꿔져 있는 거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늘의 숙제는 백삼십에서 백삼십이 요거 개념 유형, 아 개념 유형이죠. 요 책으로 여러분들 요 책으로 백삼십에서 백삼십이 쪽을 풀어주시면 돼요. 세 페이지에 오늘 숙제. 네, 요렇게 세 쪽을 풀어주시면 됩니다.